안녕하세요. 가성비 중고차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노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5년식 말리부 2.0 디젤 차량입니다. LT 프리미엄 팩으로 제일 높은 등급이며 풍부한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형 세단이지만 단순한 패밀리카가 아니라 실제로 운전하는 재미와 고속 주행 안정성까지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디젤 모델이지만 흡차음 설계가 잘 되어 있어 실제로 실내에서 다른 디젤 모델보다 정숙한 편입니다. 복합 연비 약 리터당 14km로 좋은 연비를 갖고 있으며 고속주행 시 15까지도 나옵니다. 차량 상품화 과정에서 정비를 다 마쳐 구매 후 크게 손볼 곳 없는 차량입니다. 먼저 차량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좌석 가죽 시트 까짐없이 양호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도 까짐없이 양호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큰 사용감 없이 깔끔합니다. 파워윈도우 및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앞좌석 전동 시트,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 구비되어 있습니다. 오토라이트, 하이패스 룸미러, 내비게이션 및 후방 카메라, 후진시 사이드미러, 다운미러 기능, 풀 오토 에어컨 및 앞좌석 열선 시트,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구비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6단 자동 변속기 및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선루프. 잘 작동됩니다. 스티어링 휠 상태 양호합니다. 크루즈 컨트롤 및 핸즈프리 버튼. 주행거리 약 14만 4천 킬로 된 차량입니다. 엔진 떨림 없이 양호합니다. 시동을 한번 껐다 켜보겠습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정상 작동합니다. 차량 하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운전석 및 조수석 등속 조인트 양호합니다. 미션 하부 및 하부 전체적으로 부식 없이 깔끔합니다. 가속 및 제동 이상 없이 작동됩니다. 핸들 조향 시 소음 없이 잘 돌아갑니다.
큰 방지턱 너머도 하체 잡음 없습니다. 침수, 화재, 렌트 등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무사고 차량이며 단순 수리 한 건 있는 차량입니다. 각종 점검사항에서 전부 양호 판정받았으며 누유 및 누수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차량 총 구매 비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차량 금액과 매도비 그리고 30일에 2000km 이내에 보증해주는 성능보증 보험료 그리고 취등록세가 있습니다. 중고차 노대표에서는 안내드린 구매 비용 외에는 추가 비용 없으며 자동차 보험 가입만 해주시면 당일 출고 언제든 가능하십니다. 전보험사 비교 견적과 최저금리 할부 조회도 가능합니다. 또한 중고차 노대표에서는 국토부 정식 인가된 연장 보증 서비스인 6개월에 1만 킬로 또는 1년에 2만 킬로 연장 보증 서비스를 제공해드리니 언제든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